안녕하세요. 김코코할매입니다. 오늘은 어, 오전 열 시에 어, 고시원 창업에 대해서 한번 어, 제가 얘기를 해볼까 해가지고 실시간 방송을 할 거예요. 음, 고시원을 고시원이 어떤 곳인지, 또 아니면은 고시원에서 어, 창업을 해가지고 하면은 어떤 수입이 나는지, 또 어떤 사람이 살고 있는지, 아니면은 또, 어, 이거 어느 정도의 어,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해서 얼마 정도를 버는지에 대해서 오늘 얘기 좀 한번 해보려고요. 아, 지금 또, 어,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어, 저기, 어? 사업이 어렵지, 어렵잖아요. 그래도 우리가 또 뭔가를 해야지 또 먹고 살잖아요. 이렇게 됐을 적에, 어, 많은 분들이 또 저에게 고시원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어, 강남에 있는 선릉 있죠? 거기서, 어, 고시원을 지금 십오 년째, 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어, 하고 있는 사람들이 사람한테 물어보는 게 더 확실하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물어보고 또 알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이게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라서, 어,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내가 어, 지금까지 했고 앞으로도 지금 하고 있는 거를 갖다가 경험담을 좀 알려드리려고요. 사실 어디 가서 이런 얘기를 들을 수가 있겠어요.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절대 그 저기 뭐 그 그냥, 그냥 부동산 컨설팅이라든지 뭐 이렇게 뭐, 어, 얘기하시는데, 제가 사실 그런 얘기 들으면은, 아, 저 사람은 경험해보지 않은 걸 갖다 말씀하시기 때문에, 아, 많이 다른데 왜 저렇게 말씀을 하실까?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어, 처음 창업하시려고 하시는 분이나 고시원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그분들을 대상으로 한번 그러면은 나의 경험담을 얘기해 줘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오늘, 어, 오전 열 시에, 어, 처음으로 고시원에 대해서, 어, 말하는 그 저기 막 실시간 방송을 한번 참여해 보려고 그러거든요. 어, 저기 그러니까, 어, 참여하실 분들은, 어, 빨리 오셔서 <laughs> 또 들어보시고, 또 오늘 못 들으시면은, 어, 나중에 또, 어, 제가 또 기회 돼 가지고 일 편, 이 편, 삼 편을 쭉 해가지고 고시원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려고요. 어, 그리고 고시원뿐만이 아니고 모든 그런 그 사업에 대해서 저는 사실 장사꾼이거든요. 저는 유튜브를 하면, 하지만은 지금, 어, 저는 지금 장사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장사의 노하우는, 어, 제가 좀 많이 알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어, 그런 문제에 또 이제 어떤 것을 이제, 어, 창업할 수 있는 시기, 아니면은 어디서 매물을 볼 수 있는가, 아니면은 어떻게 해야지만이, 어, 이런 사람들을 만나서 좀 조언을 들을 수 있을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어, 어, 같이 얘기해 보려고 하니까는요. 어, 어쨌든 열 시에 바로 들어오세요. 전 한 시간뿐이 안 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따 만나요.